색깔도 되게 딱 심장 아파. 이런 입술이면 하루 종일 거울 보고 싶어. 입술만 바꿔도 사람이 이렇게 달라 보이는 거 보이시죠? 여기서 입을 가려볼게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100% 똑같은 화장이에요. 이렇게 바를 거면 차라리 아무것도 안 바른 생립이 더 나을 정도예요. 보세요. 생립이 훨씬 낫죠? 아니 그럼 생립으로 다니면 되잖아. 근데 또 생립으로 다니자니.
세로주름도 되게 많고요. 가장자리에 검보라빛으로 착색도 돼 있고 색깔도 다크하고 좀 우울해 입술이.
그리고 제품만 잘 선택하면은 이렇게나 예쁜 입술로 변신할 수 있는데 제가 왜 생립으로 다니겠습니까? 자, 그럼 이렇게 문제 많은 제 입술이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변신할 수 있었는지 지금부터 립 메이크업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아무것도 발라져 있지 않은, 정말 로션조차도 발라져 있지 않은 그런 생 립이에요. 여러분, 여기서요. 곧바로 틴트를 바르잖아요. 제 아무리 이사배 선생님, 정샘물 선생님이 오셔서 발라주셔도 제 입술은 저승사자가 됩니다. 특히 오늘 보여드릴 이런 미지근한 톤의 틴트들은 무조건 그렇게 돼요. 아니, 오늘 광고하는 거 아니야? 그렇게 제품 까도 돼? 라고 하시겠지만 제가 없는 이야기를 지어서 할 수는 없어요. 제가 왜 광고 승낙을 했는지는 차차 설명드리기로 하고 일단은 쿠션으로 한번 눌러주고 시작을 해요. 근데 쿠션 양을 다시 찍어서 바르기보다는 피부 메이크업 하면서 남아있는 양으로만 살살살살. 지금은 핑크빛을 죽여주는 거예요. 가장자리에 검보라빛을 죽여주는 거는 또 다른 제품이 필요하거든요. 제가 제일 잘 쓰고 있는 컨실러인데 이 중에서 이 오렌지 살몬빛깔 그냥 입술을 피부색하고 동일하게 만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살짝만 오버립 이렇게 해서 테두리로 일단 교정을 좀 해준 거예요. 자, 여기까지 기초 작업을 탄탄하게 한 다음에 비로소 오늘 보여드릴 틴트를 올리면 되는데요. 제가 여기서 가장 많이 쏟아질 질문이 뭔지 맞춰볼까요? 아니, 그렇게 얼굴에 뭘 되게 많이 바르고 나서 틴트 바르면 막 제형끼리 엉겨붙고 입술 되게 지저분하게 되던데 막 요플레 현상 생기고. 알아요. 요 현상 말씀하시는 거죠. 요렇게 되는 현상. 제가 왜 광고를 하겠다고 했을까요? 요 느낌이 없으니까 승낙을 한 거예요. 이거 하겠다고. 봐봐요. 베이스를 되게 많이 깔고 바르는데도 하나도 밀림 현상이 없죠. 아주 산뜻하게 발립니다.
이게 제형이 스며드는 제형이라서 그래요. 얘가 뚫어. 그 모든 베이스를 뚫고 들어가요. 겹겹이 쌓여있는 쿠션이며 컨실러며 립 펜슬이며 그 모든 것들을 싹 스며들듯이 뚫고 들어가서 입술 가장 안쪽에 자리를 잡아요. 다 뚫고 들어가서 스민 다음에 광만 위로 싹 올려보내는 진짜 신기한 제형이에요. 도대체 어떤 기술을 썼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발라볼게요. 지금 엄청나게 많은 제형들이 입술에 올라가 있죠? 근데 얘가 싹, 싹 스며들면서 하나도 지저분하게 베이스 제품이랑 막 엉기는 느낌이었거든요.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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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딱 이렇게 한 콧만 바르면 벌써 되게 분위기 있어졌죠. 이 컬러에 대한 얘기는 제가 뒤에서 리뷰하면서 설명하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입술이 어떻게 변화되는지만 봐주세요. 이 컬러 진짜 대박인데 이거 뒤에서 더 설명드릴게요. 일단은 얘를 가운데에다만 여러 번 더 발라도 됩니다. 이제 광이 지금의 이 광보다 시간이 좀 지나면 어떤 광으로 바뀌는지 한번 보세요. 아, 진짜 예쁘다. 진짜 내 입술이지만 이런 입술이면 하루 종일 거울 보고 싶어. 변화가 너무 극명해서 제가 이래서 글로우 틴트를 정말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 내가 이렇게 세로주름이 안 보이고 통통해질 수 있다니. 색깔도 되게 딱 몰라, 심장 아파. 근데 이렇게 멀멀하다고 주장하는 컬러들은 처음만 예뻐. 시간 지나면 다 어차피 팥죽색 되거나 조금 그나마 괜찮으면 핑크색 되거나. 제가 10분 동안 타임랩스로 찍어놓은 게 있거든요. 또 한 가지 여러분이 고민하시는 거 뭐예요? 어차피 핑크 착색이다. 자, 지워볼게요. 아, 어디가 핑크예요? 어디가? 여기 요 핑크예요? 얘는요? 얘 핑크예요?
외관부터 살펴보면 로고가 확 달라졌어요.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느낌이고 손에 착 감기는 동글동글 귀여운 디자인입니다. 1호 밀키바인 컬러는요. 오늘 보여드릴 컬러 중에 가장 채도가 높다고 할 수 있는 컬러인데요. 보통 이런 핑크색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그 형광기는 쏙 빠져가지고 이 컬러도 미지근 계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렌지빛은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핑크 잘 받는 여쿨분들 데려가세요. 2호 틴멜로우 컬러 볼게요. 방금 보여드린 밀키바인 컬러와 명도, 채도는 유지되면서 약간 오렌지 쪽으로 기울어진 온도감이에요. 완전히 중립적인 색깔이라기보다는 그래도 핑크기가 조금 더 우세한 색이에요. 그래서 나는 쿨 톤이긴 한데 완전한 핑크는 잘 안 받는다, 그러신 분들이 베이스로 사용하기 좋은 컬러예요. 3호 페이디드 포지는요. 틴멜로우 컬러에서 조금 더 오렌지 쪽으로 갔습니다. 제 최애 컬러 중에 하나고요. 베이스로 바르기 너무 좋은 컬러예요. 핑크도 아니고 오렌지도 아니고 딱 중간, 난 중립적인 색을 원해 하시는 분들 데려가세요. 4호 베이키드입니다. 내추럴한 스킨 베이지 컬러예요. 이거 진짜 유물입니다. 한국에서 이런 컬러 찾기 진짜 어려운 거 아시죠? 이렇게 착색이 되고 난 후에도 우리가 바라는 그 황토빛, 구운 오렌지색이 그대로 유지가 되고요. 가을 웜 톤 분들이 발랐을 때 특히나 예쁘겠지만 저처럼 검보라 입술을 가지신 분들께는 중화시키는 용도로도 최고예요. 5호 코트니 컬러 볼게요. 오늘 보여드릴 컬러들 중에 가장 명도와 채도가 낮고 어두운 컬러인데요. 보랏빛이 감도는 브라운 색상이라 성숙하고 우아한 무드예요. 피부톤이 어두우신 쿨 톤 분들께 좋을 것 같아요. 6호 누브입니다. 코트니와 무드는 비슷하지만 좀 더 데일리한 무드로 바를 수 있겠고요. 빈티지한 핑크빛에 브라운이 살짝 감도는 컬러라 진짜 고급스럽습니다. 7호는 이 그레이 피그 색상인데 이거는 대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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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상됩니다. 최근 몇 년간 이런 그레이톤, 무화과색 이런 쪽 색상들이 막 쏟아져 나왔잖아요. 그래서 뭐 더 이상 특별한 컬러가 나올까 했는데 웨이크메이크가 넥스트 레벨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동안 이런 컬러는 검보라색으로 착색이 돼서 진짜 저승사자 되기 딱 좋은 컬러였잖아요. 이제는 그런 고민에서 해방이고요. 앞에서 제가 시연할 때 보여드린 방식으로 바탕을 꼼꼼하게 이렇게 눌러주시고 바르시면은 우리도 이런 멀멀 무화과색 바를 수 있습니다.
8호 로지스트 역시 대란이 예상됩니다. 7호가 쿨 톤 대란템이라면 8호는 웜 톤 그리고 뉴트럴 톤 대란템이 되겠네요. 근데 이런 말린 장미 컬러의 단점은 대부분이 핑크 착색이야. 오렌지 몇 방울 좀 섞는 게 그렇게 어렵나? 근데 그런 말썽쟁이 컬러가 웨이크메이크의 기술력과 만나서 처음 색상 그대로 유지되는 기적의 컬러로 탄생이 되었다면 뭐 이거는 더 이상 설명이 필요가 없지요. 처음 바른 컬러 그대로 하루 종일 분위기 있는 장밋빛 입술 즐겨보세요. 9호 누가티 컬러는요. 가을 딥 톤 분들이 바르면 압권일 것 같은 컬러예요. 살짝 빛이 이렇게 막 바랜 느낌이라 초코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아, 요즘 딱 유행하는 그 모카무스, 그 모카무스 색이에요. 마지막 10호 윈터리 볼게요. 너무 예쁜 핏빛 와인 컬러라서 보기만 해도 심장 아픈데 착색 후 컬러도 너무 맑고 예쁘죠. 근데 저는 이런 색 바르면 안색이 막 확 질려 보이는 게 있어가지고 단독으로 바르기는 좀 애매하고 이렇게 안쪽에 그라데이션 하는 용도로 쓰고 있어요. 아까 보여드린 누브 색상이랑 같이 매치하면 이런 느낌 나오거든요. 딱 요즘 트렌디한 무드죠. 이렇게 해서 발색 리뷰는 마무리할까 하는데 저는 이 장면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이게 제가 제일 홍보하고 싶은 지점이라서 한 번 더 보여드리는 거고요. 내일부터 올영세일 들어가니까 제값 주고 사지 마시고 10,000원 초반대로 야무지게 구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3개 사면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거든요. 저는 이렇게 3개 쟁여놓으려고요. 요 위에 2개는 검보라 커버 베이스용, 이 로지스트는 휘뚜루마뚜루 막 바를 거. 더 자세한 프로모션 내용은 제가 더보기란에도 적어놓을게요. 그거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